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.
아니 오늘 저 뭡니까 사회로 복귀한 우리 민규 소개하는 거를 제가 빠뜨렸습니다. 민규는 앞으로 앞으로 나와서 마지막 어, 원래 갈 때 인사하고 돌아와서 인사하는 거예요. 출필면 반필고 그렇게 나갈 때 다녀오겠습니다. 갔다 왔으면 잘 다녀왔습니다. 인사하는 겁니다. 나오세요. 이제 사회인의 신분이지만 마지막으로 거수경례 한번 합시다. 제대했다고. 뒤로 돌아. 차렷! 경례! 충성! 어, 왜 내가 하고 있어? 네가 해야지. 차렷! 경례! 네, 어, 멋있습니다. 박수 환영합니다. 네. 어제 간 것 같은데 벌써 제대네. 요즘 군대는 되게 빨리 끝나네요. 네. 우리는 그렇게 얘기하지만 민규는 참 지겨운 세월을 보냈고 어, 코로나 때문에 휴가를 못 나오니까 휴가 기간들을 뒤로 합산해서 제대를 단축시켰습니다. 그러니까 얼마나 또한 그것도 지나고 나니까 감사한 일이네요. 앞으로 더 민규와 더불어서 민규가 더 신앙생활 힘쓰고 듬직한 아들이 돼서 돌아왔습니다. 사람 역시 남자는 군대를 갔다 와야 된다는 말이 <laughs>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. 네, 환영하고 어, 잠깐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, 민규에게 복을 주사 이 사회로 복귀했습니다. 그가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국방의 의무를 감당했지만 이제 이 사회로 복귀해서 또한 교회로 돌아와서 하나님의 정병으로 복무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군대 생활은 끝났지만 하나님의 정병된 생활은 끝이 없습니다. 이 일을 정진하게 하시고 그래야 든든한 하나님의 사람, 기도의 사람, 믿음의 사람, 은혜의 사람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주께서 우리 민규의 삶을 인도하기를 원하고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
예수 내 맘에 오심, 주 예수 내 맘에 오심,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매 주 예수 내 맘에 오심.